인도에 특수한 문화가 있어요. 왜 인도는 명상이 발전했는가? 오락이 없는 귀족 문화라고 하는 거거든요. 너무 더워서 날씨는 덥고 40도에서 여름에는 55도까지 올라가고 겨울에도 낮에는 30도 위로 올라가고 물론 뭐 아침에는 5도 정도까지 떨어집니다. 겨울에. 그래서 이렇게 더우니까 귀족들이 할 일이 없어. 이게 제가 늘상 얘기하는 거 있거든요. 추운 거는 돈이 있으면 막는데 더운 거는 예전에는 돈이 있어도 못 막아낸다고. 그러니까 추우면 불 때면 되고 모피 같은 걸 입으면 되고 내가 귀족이야. 그러면 그냥 돈으로 다 떼어버리면 돼. 야, 불 때 난방해 이러면 끝나는데 더우면 어떻게 할 거냐는 거야. 할 게 없어. 할 게 없어. 목욕하고 뭐 이런 거밖에는 없어. 집이 필요하냐? 더우면 집이 필요가 없습니다. 밖으로 나가야지. 튀 나가야지. 아니, 그렇지 않아? 그렇게 가는 거예요. 이게 굉장히 재밌어요. 그래서 인도는 예전부터 건축은 돈 있는 사람들은 누각 건축을 해요. 높이 올라가는 건축. 그러면 올라가면 바람이 조금이라도 더 불고, 그다음에 땅에서 올라오는 복사열로부터 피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누각을 좋아해. 돈 있는 사람들은 누각 좋아하고, 그리고 아무것도 할 게 없다는 거예요. 술 먹을 수 있느냐? 40도 55도 올라가면 술을 못 먹는다는 거예요. 술 먹으면 지가 좋으려고 먹는데 더운 데서 사우나에서 술 먹는 놈은 없거든요. 세상에. 못 먹어. 술을 못 먹는데. 원래 돈 있는 귀족들은 동아시아 같은 경우는 술, 여자, 사냥, 놀입니다. 공연 같은 거 보는 거. 근데 그게 다 안 된다는 거예요. 더우면. 40도 이상 되면 말을 탈 수도 없고 사냥을 나갔다가 지가 뒤져요. 불가능하다. 여자는 되느냐? 눈 돌아갔을 때 잠깐 되는데 그 외에는 내 몸도 힘들어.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 하는데 한국 불교의 부처님들은 이렇게 항마촉진 이러면 딱 몸에 붙이고 있거든요. 근데 인도 불상의 수인은 이렇게 다 떠 있어요. 다 떠 있어. 손 자세도 자세히 보면 이렇게 약간씩 떠 있어. 이런데도. 왜? 붙이질 않아. 더울 때는 붙이면 여기서 신호가 온다는 거예요. 그래서 최대한 몸을 띄우기 시작합니다. 그래서 내 살도 붙어 있기가 귀찮은데 남의 살까지 붙어 있으면 피곤하다는 거예요.